삼월 이십삼일이죠? 네, 해지는 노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멋있죠? 인접토지에 있는 저기 우사 앞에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지만 그 앞에 있는 닭장, 닭들이 다 없어졌습니다. 음, 어떻게 됐냐면 이사를 갔습니다. 닭들이. 지금 오늘 했던 것들은 이렇게 정원, 미니 정원이죠. 저 빨간 라카를 칠한 거는 어디서나 어디서나 원형 계단이 보이게끔 그, 그 위치의 각을 고려하여 저, 음, 계산해서 그게 산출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왜냐면 밑에서 위를 바라봤을 때 나무의 표피도 보이고 하늘도 바라보일 수 있는 그런 경관을 연출하고자 저렇게 해놓은 겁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, 예, 경관 조명을 하기 위한 등, 등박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퇴근을 하자고 하는데도 또 전기 사장님 집이 바로 옆입니다. 그래서 집에 또 늦게 들어가신다고 하니 옆에서 같이 말동무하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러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했던 작업들은 스트랩을 접어서 저렇게 기둥, 기둥에 연결 체결을 했죠. 그리고 형틀을 저렇게 대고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빔에 용접을 해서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체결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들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인접 토지에 저렇게 어, 월을 세워서 보조 철근을 넣은 거는 그 형틀을, 형틀을 잡아서 그 옹벽을 칠 예정인 거고요. 오늘 이렇게 또 작업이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에 일로 또 헬기가 지나갔는데 바람이 부는데도 군인들은 훈련을 하네요. 저 헬기가 날아다니는 모습이죠. 되게 날아가는 모습 보면 되게 멋있습니다. 오늘 해지는 노을도 함께 이렇게 감상을 했는데 즐거웠는지 모르겠습니다. 좋은 하루였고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네, 새싹들도 파릇파릇하게 변해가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저희 건물도 점점 변해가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. 오늘 하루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